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까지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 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는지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홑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홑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가 끝났습니다. 땀이 비오듯 그리고 비가 피가 되듯 땀이 피가 되듯 그렇게 쏟아 가시면서 기도를 마치셨을 때 제자들은 여전히 졸고 있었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 졸았던 제자들과 끝까지 기도로 이겨내신 주님과의 모습이 오늘 극명하게 대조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뜻을 이루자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뜻을 꺾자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살고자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죽고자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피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내 뜻을 이루는 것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기도 누가 계속하겠습니까? 그러나 기도가 어느 단계로 접어들면 점점 내 뜻을 구하기보다는 아버지의 뜻을 깨달아가고 아버지의 뜻을 구해가는 그런 기도로 스스로 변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사실은 환경을 바꾸기보다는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환경을 이겨내는 힘을 얻는 것이 기도의 본질이죠. 기도가 그렇게 다 응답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압니다. 병을 놓고 기도하지만 어떤 분은 기도하다가 마지막 임종하게 됩니다. 학생이 죽으라고 기도했지만 입시에 떨어지는 것을 봅니다.
비행기가 뭐 떨어질 때 같이 기도했다고 해서 기도한 사람만 살고 기도 안 한 사람은 죽었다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는 때로는 어떤 상황을 바꿀 수 없다는 걸 우리가 알지만은 기도를 통해서 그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 상황을 감당하고 끝내는 그 상황을 이겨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렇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했더라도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멈춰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를 했더니 가롯 유다가 뜻을 바꾸어서 이렇게 파는 행위를 중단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보아서 알거니와 오늘 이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드디어 대제사장과 또 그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 그동안 예수님을 그렇게 증오했던 세력들이 로마 군병들과 결탁해서 체포조를 결성을 한 것이죠. 체포조를 인솔하고 오는 사람은 뜻밖에도 가롯 유다입니다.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고 마지막까지 그를 돌이키려고 했지만, 기회를 주셨지만 의지적으로 선택한 것은 가롯 유다 그 자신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미션을 준 것도 아니고 내가 반드시 나를 팔아야 내가 십자가에 매달리리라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악역 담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는 지신 것은 정해진 이치고 가야 할 길이고 예언된 것이지만은 꼭 유다가 팔아야 된다, 그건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리에 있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순종하는 자리에 있으면은 섭리를 이루어드리는 놀라운 도구가 되지만, 그러나 불순종하게 되면 결국은 그 영혼이 파멸로 이른다는 것입니다. 기회는 같이 주어져 있어요. 우리는 누구나 이 땅에 그냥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하나님의 섭리 안에 태어나고 섭리 안에 살다가 섭리 안에서 생을 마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그 섭리에 순종하면서 점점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의 도구로 빚어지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점점 불순종하고 자기 뜻을 쫓고 자기 고집을 부리다가 결국은 하나님과 점점 거리가 멀어져서 끝내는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이 땅에 목적 없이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할 수만 있다면, 깨달을 수만 있다면, 그리고 그 길을 끝까지 가기로 결단하기만 한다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 결단을 지킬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믿음을 통해서 그 구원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할 때까지 얼마나 놀라운 결정입니까? 나름대로 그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고 끝까지 예수님을 쫓겠다고 결정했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 변질되고 만 것이죠. 어쩌면 사단이 끝까지 공략할 사람을 찾았을 것입니다. 열두 제자 중에 누구를 택하면 좋을까? 누가 쉽게 넘어지나? 누가 돈에 약한가? 누가 유혹에 약한가?
그리고 그는 결국 사단의 도구가 되고 마는 것이죠. 오늘 보면은 그는 와서 뻔뻔스럽게도 사전에 군호를 짜서 내가 입 맞추는 자가 체포하면 된다. 그렇게 하고 가서 그는 선생님, 랍비여 부르고는 예수님께 입을 맞춥니다. 이해가 되시는 장면입니까, 여러분? 어제 오늘 하루 보고 만사입니까? 지난 삼 년 동안 먹고 자고 같이 다녔던 스승 아닙니까? 아니, 그가 아무리 하나님인 줄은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가 구주인 줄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삼 년간 같이 한솥밥을 먹고 그렇게 다녔지만 어떻게 입술을 맞추면서 선생님 부르면서 그를 팔 수가 있습니까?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대답 좀 해보세요. 뭐 이렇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 우리 인생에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사건이 다 이해가 되면 무슨 갈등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저런 북부 이라크에서 일어나는 저런 대량 학살 이해가 됩니까? 에볼라가 지금 저렇게 번져가는 게 이해가 잘 되십니까? 여러분, 멀쩡한 교수가 비행기에서 성추행을 하다가 일생 동안 쌓은 걸 한순간에 허물어버리는 게 이해가 되세요? 오늘날 우리 주변에 이해 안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될 것은 그렇게 이해 안 되는 사건은 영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육의 사람은 영의 사람을 모르고 육의 일은 영의 일을 모르고 육의 언어는 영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우리는 제대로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왜 저런 일이 일어납니까? 왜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날마다 저렇게 되풀이될까요? 어떻게 인간은 저렇게 탐욕스러울 수가 있고 저렇게 음란할 수가 있습니까? 영적인 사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은 어느새 언제 어디서 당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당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기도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제자들에게도 기도하도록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은 결국 시험에 드는 일이 터지고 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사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이 일은 단순히, 단순히 그냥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성경에 예언된 일이고 성경이 이루어지는 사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 사십구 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섭리 안에 있다는 것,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이 모든 것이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을 하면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무슨 일을 이루어 가시는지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내 인생이 해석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내가 왜 그때 거기 있었나? 나는 왜 이런 인생 행로를 살아왔나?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출생부터 여기 십자가 이르기까지 어느 것 하나 예언되지 않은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생애 전체를 통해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스스로 목격하고 있었다는 뜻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순간까지도 성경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곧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인가를 지금 성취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끝까지까지 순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러분, 순종 억지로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이루어 가시고 있다는 걸 확실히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순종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아, 지금 이런 일을 계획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일에 나는 이런 단역 배우가 될지도 몰라도 나는 이 일을 위해서 여기에 지금 놓여져 있는 것이구나. 그렇게 깨닫는 것이죠. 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보니까 오십 절 말씀, 제자들은 정말 다 예수를 버리고 달아나는 사건이 생기죠. 달아나기 전에 베드로가 또 사건을 하나 치르고 갑니다. 그리고 그는 엉겹결에 일어나 보니까 예수님이 지금 체포되는 상황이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칼을 빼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라는 사람의 귀를 자르지요. 이 동일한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고 요한복음 십팔 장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동일한 사건입니다. 요한복음은 정확히 누가 누구의 귀를 베었는지를 기억하죠. 그건 사도 요한이 분명히 그 사람들을 다 알았다는 얘기죠. 베드로가 말고라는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쳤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기록이 되지 않았지만 동일한 본문들은 다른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종합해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종의 귀를 떨어뜨렸을 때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무력으로 제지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칼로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칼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칼의 능력이 얼마나 필요로 한 사람인지 몰라요. 할 수만 있다면 칼을 붙들고 싶고 칼로 모든 일을 결정을 내고 싶은 사람들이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칼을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칼을 칼집에 도로 꽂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질이 불같이 나더라도 그 성질을 잠시 죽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질 부려서 일이 될 수, 해결될 수 있을 것 같더라도 멈춰야 합니다. 성질 부려서 일을 해결 하나 해놓으면은 두 개, 세 개 복잡하게 일이 얽히고 꼬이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칼을 칼집에 꽂으면 하나님께서 해결하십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내가 내 힘으로 해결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해결하시리라. 능히 해결해 줄 것이다. 하나님께 이 일을 맡겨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먼저 그렇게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다시 일을 정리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는 다르겠죠. 내가 꿈꾸는 것과는 다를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최선을 알고 계시고 우리는 고작해야 차선이나 차차선밖에 몰라요. 그래서 늘 아버지의 길과 우리의 길은 다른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과 우리의 뜻이 항상 같이 가지 않아요. 그리고 베드로가 부지불식간에 엄격결에 칼을 꺼낸 것입니다. 왜요? 기도해야 할 때 졸았으니까. 기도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인간적이고 본능적이고 충동적이에요. 왜 우리가 충동적으로 살겠습니까? 기도하지 않으니까. 내 뜻을 꺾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냥 성질대로 말을 뱉어버리고 홧김에 그냥 내질러버리고 그냥 막 생각나는 대로 그냥 그렇게 하는 것이고 욕망이 꿈틀거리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분노했어요. 그냥 칼을 휘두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뜻밖의 칼을 거두라고 하시면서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내가 열두 군단이나 되는 영을 더 데려오면 이 사건을 해결 못할 것 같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서를 볼 때 동일한 본문들을 살펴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군단이라는 단위는 로마 직제 병제를 보면은 사천 명에서 육천 명이 되는 단위예요. 중보병 병력을 근간으로 해서 편성된 군단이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서 무력으로 하겠다면 열두 군단이나 되는 천사를 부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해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가 행사할 수 있는 힘을 포기하는 일이에요. 그 힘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걸 뭐 몇 사람 온 잡으러 온 군인들을 도리어 제압하려면 얼마인지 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겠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겠냐는 것이죠. 여기에 크리스찬의 갈등이 있습니다. 우리의 간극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힘으로 좀 해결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고 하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요. 그러나 그렇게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문제는 본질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권력은 사건을, 사태를 미봉적으로 해결하는 힘이에요. 그러나 십자가는 모든 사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게 우리하고 안 맞아서 고통스러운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 군단을 동원하지 않고, 동원했으면 얼마나 이게 또 재밌는 그림이겠어요. 영화 만들기도 쉽고 그냥 멋있게 그냥 끝이 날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때부터 이제 얻어맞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많이 얻어맞으면서 끌려갔겠어요. 대제사장 집에까지 끌려가는 것이죠. 누군가 몸에 혼이불을 두르고 이렇게 뭐 알몸으로 잤는지 모르겠어요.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갔다. 혹자는 이게 뭐 요한이라 그러기도 하고 누군지도 모르겠, 모르겠지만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다급한 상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자의 한 사람이었다면 분명 그도 기도해야 할 때 졸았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끝내 겟세마네에서 전신에 기름을 짜내듯 기도하셨고 나머지 제자들은 다 졸고 또 졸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맞는 것이죠. 장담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나를 부인하리라고 했을 때 절대 그런 일이 없다고 호언장담했던 일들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내가 내 힘으로 내 결정을 못 지켜낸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 힘으로 못 가는 일입니다. 신앙의 결단은 내 능력으로 못 지켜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그때는 진심이었어요. 끝까지 주님 곁을 지키고 싶었고 끝까지 배신 안 하기로 결정했었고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자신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됩니까?
안 되죠. 되면 여러분 이렇게 아침마다 나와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안 하죠. 그래서 우리는 신앙은 하루분이에요. 아침에 결정하고 저녁까지 간신히 버티고 저녁에 다시 회개하고 잠들면 아침에 나와서 다시 또 주님 앞에서 거듭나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거듭나야 하기 때문에 날마다 죽어야 합니다. 어제 신앙으로 오늘 못 삽니다. 뭐 삼 대째, 사 대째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뭐 소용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뭐 로마 교황청은 이천 년을 저렇게 버텨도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습니다. 여러분, 거듭나지 않으면, 날마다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에 실족하고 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이 실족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예, 오늘 뭐 교통도 막히고 여러 가지 실족할 일이 많을 텐데 예, 잘 견디시고 내일 또 예배 자리로 나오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배가 기다려져야 돼요. 예배가 사모되고 말이죠. 예배가 기다려지고 말씀이 궁금하고 말씀이 그냥 가슴을 뛰게 하고 그렇게 말씀에 붙들려 있으면 이렇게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붙들 말씀이 없으면 상황이 급박해지면 한순간에 넘어져요. 뭐 생각나는 말씀이 있어야지. 내가 붙들린 말씀이 있어야죠. 그러니 인간적이고 본능적이고 충동적인 생각에 휘둘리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란 내가 상황과 내 본능에 휘둘리지 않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여러분이 함께 기도하시면서 지금 이 마지막 시대는 깨어있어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얼마나 상황이 지금 참담한지 몰라요. 급박한지 모릅니다. 그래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주님이 다가오는 걸음소리를 들려야 합니다. 이렇게 많지 않은 시간 살아가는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제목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교회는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되겠죠. 더 많은 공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공격받아 넘어진다면 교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흔들지 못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사람 몇이 흔들리도 흔들린다면 교회가 아니기 때문이겠죠. 저는 주님께서 그렇게 세우신 교회, 그렇게 주님이 머리가 되신 공동체로서의 교회는 마지막 시대를 견디는 힘이고 능력이라고 믿습니다. 끝까지 여러분들 믿음 가운데 지켜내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자리를 위해서 주님, 내가 주님 정말 붙들고 있습니까?
저도 고난이 오면은 열두 제자처럼 그냥 그렇게 달아나 버리고 말 제자는 아닙니까? 그렇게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되기를 바라고, 또 한 가지는 이 땅에 정말 마지막 시대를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해야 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 주님께 쓰임받는 나라와 민족 끝까지 순종으로 지켜내도록 기도하시고, 그리고 열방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프리카 땅을 품게 되기를 바라고, 무슬림 땅을 품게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이라크의 기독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살해되는 크리스찬들, 날마다 순교하는 크리스찬들이 여전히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과 뜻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이미 이기셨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이미 이기셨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졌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이미 패하고 말았습니다. 주님, 우리를 두렵게 하는 상황들이지만은, 세상의 모든 힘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은, 그러나 주님 이 자리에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미 이 자리에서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을 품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품게 하시고, 제사장 나라 제사장 민족으로 쓰임받도록 기도하게 하시고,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진정한 주님의 교회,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교회, 아버지가 주인 되신 교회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흔들리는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손에 벗어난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돌이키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신부 같은 교회, 정결한 교회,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열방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라크 땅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리비아 땅을 올려드립니다. 애굽 땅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고통받는 저 땅의 영혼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아프리카의 에볼라가 주님 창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의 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땅 가운데 눈물의 사랑의 손길과 자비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서 그 땅이 다시 한번 주께로 돌이키게 해 주시옵소서. 인도네시아를 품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땅 가운데 다시 한번 기독교의 부흥을 허락하셔서 감사합니다. 왕처럼 제사장처럼 부흥하는 그 땅에 주님, 저희들이 아우리치를 떠나고자 합니다. 그 땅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그 땅에 일어선 엠비비들, 하나님, 무슬림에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무슬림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그런 능력과 기적을, 기쁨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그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샘솟듯 솟게 하시고 하나님, 생명수가 땅끝까지 흐르는 은혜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기도의 자리를 지켰을 때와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의 끈을 놓쳤을 때 일어나는 사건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저희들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게 하시고 기도해야 할 때 깨어있게 하시고 끝까지 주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신부처럼 깨끗하게 하시고 하나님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셔서 이 마지막 시대 주님의 뜻을 감당할 수 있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의 말씀이 날마다 선포되는 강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열방을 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땅끝까지 가지 못할지언정 늘 열방을 품고 가슴 깊은 곳에 그 땅을 위하여 날마다 주님께 중보하는 기도의 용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라크를 품었습니다. 리비아를 품습니다. 애굽을 품습니다. 그 땅 가운데 핍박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순교하는 그들을 위하여 눈물로 중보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프리카 땅에 창궐한 에볼라를 보시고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약도 없는 저들 가운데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향한 희망의 끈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일 예배를 사모합니다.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불일 듯 일어나게 하셔서 예배 자리로 달려가는 각자의 걸음 나는 듯 가벼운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케 하심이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주님처럼 담대하게 고난의 시간, 환난의 시간에도 담대하게 그 모든 상황 이겨낼 수 있는 기도의 자리를 지키신 주님 닮기로 결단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기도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